무병장수를 위한 10개의 혈자리. 1. 백회, 동맥. 2. 고황, 족태양 방광경. 3. 폐유, 족태양 방광경. 4. 족삼리, 족양명위경의 합혈. 5. 곡지, 수양명대장경의 합혈. 6. 중완, 임맥의 모혈. 7. 중극, 임맥. 8. 수도, 족양명위경. 9. 관원, 임맥. 10. 기해, 임맥. 이상 10개의 혈자리에 대한 취혈하는 방법과 작용원리, 치료 범위에 대한 설명을 드린다. 1. 백회혈, 동맥. 수족삼양경 동맥 간경의 교회혈이며 정중선상에서 앞머리털 경계로부터 오치 후상방으로 가서 오목한 곳이며 몸의 정중앙선과 양쪽 귓구멍 선이 만나는 머리 정수리에 있는 혈자리이다. 백회혈은 100가지 기운이 모이는 중요한 자리이며 동맥, 족태양 방광경, 소소양 삼초경, 족소양담경, 족궐음담경의 5가지 경맥이 모이는 자리이며 하늘의 기운을 직접 받는 곳이며 양기를 고르게 한다. 백회혈은 의식을 각성시키는 대표적인 혈자리로서 정신병, 간질, 두통, 현기증, 뇌빈혈, 일사병, 열사병, 소아경풍, 히스테리, 신경쇠약, 건망증, 기면증, 전간, 야묘증, 잠을 깨지 못하는데 고혈압증, 중풍 등과 요통, 결막염, 시력장애, 눈피로, 비염, 비출혈, 귀병, 학질, 파상풍, 치질, 탈항, 자궁하수증, 산후출혈 등 많은 병과 모든 뇌 질병에 효과가 있고 기억력과 집중력의 향상에 도움을 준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혈자리로서 노인들의 치매 예방과 아이들을 총명하게 만들어준다. 지압을 하거나 마사지를 하면 좋다. 2. 고황혈, 족태양 방광경. 고황혈은 등 쪽에 있으며 제4흉추와 제5흉추 사이에 오목한 부위와 양쪽 견갑골이 만나는 견갑골 가장자리 부위, 즉 제4, 제5흉추 극상돌기 사이에서 양옆으로 각각 3.5치가 고황혈자리이다. 고황혈은 심장과 폐를 동시에 다스리는 혈자리로 고황혈은 폐까지 병을 맡고 있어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있을 때는 기해혈과 족삼리혈을 함께 다스리면 치료와 보양이 일시에 해결된다고 한다. 기관지염, 천식, 늑막염, 폐결핵, 신경쇠약, 전관, 경호쇠약, 식은땀, 건망증, 위정, 열격, 건위 등 특히 순환기나 폐과에 속하는 환자분들에게 좋은 혈자리이다. 3. 폐유혈, 족태양방광경 제3흉추와 제4흉추 가운데에서 견갑골이 만나는 가장자리와의 중앙점에 있다. 폐에 기가 모이는 혈자리로서 나이가 들면 등이 자주 가렵고 찬바람이 나는 것 같고 답답한 느낌이 들고 등이 뻣뻣하게 느껴지는 부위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폐유혈 자리이다. 왼쪽 오른쪽에 각각 있고 폐유혈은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꾸준히 다스리거나 마사지나 지압을 하면 좋으며 폐와 관련된 질병을 치료하는 혈자리이다. 4. 족삼리혈, 족양명위경의 합혈. 경골조면의 일치 아래에서 경골의 앞기슭으로부터 일치 바깥쪽에 있다. 족삼리혈은 각종 만성질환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무병장수 건강혈이라고 말한다. 나이가 들면 하체의 기가 상체로 올라와서 다리의 기운이 없어진다. 족삼리를 다스리면 상체로 몰리던 기가 하체로 내려와서 하체의 힘이 되살아나며 걷기 운동이 좋은 이유도 족삼리혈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다. 위의 합혈로서 강장작용, 비위 기능을 조화시키는 작용, 화담작용이 있다. 급만성 위염, 위십이지장궤양, 트림, 구토, 메스꺼움, 위경련, 딸꾹질, 황란, 소갈, 적취, 윤호, 복수 등 여러가지 감염성 질병의 예방치료, 또한 편도선염, 코기, 후각 이상, 치통, 안면신경마비, 결막염, 눈이 잘 보이지 않는데, 코피, 유종, 하지마비, 무릎 다리 및 허리가 아픈 증상, 반신불수, 소아마비 후유증, 좌골신경통, 다리 시린감, 경맥 분포 구역에 생긴 병, 정기가 허한 모든 병을 치료하는 혈로 되어 있다. 족삼리 혈은 효과가 매우 넓으며 크게 보면 소화기 계통의 질환과 다리와 무릎 부분의 질환, 호흡기 질환에도 효과가 있다. 아랫다리가 쑤시고 아픈 증상, 식욕부진, 설사, 불면증, 고혈압, 변비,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나 생리통, 위장과 관련한 증상, 당뇨병, 허약체질 개선, 혈액순환 개선, 노화 방지, 그 밖에 신경쇠약, 우울증에도 좋은 혈자리이다. 5. 곡지혈, 수양명대장경의 합혈. 곡지혈은 건강과 장수에서 빠질 수 없는 혈자리로서 팔을 구부릴 때 생기는 주름 끝에서 팔의 능선과 만나는 곳이며 주관절을 90도로 굽혔을 때 생긴 금의 바깥 끝과 관절 부위에서 요골 소두 안쪽 아랫부분을 연결한 선의 중간이다. 고혈압, 당뇨, 중풍 관련 치료의 필수 혈자리로서 상박관절 주관절의 통증과 마비, 반신불수, 상박신경총염, 안면신경마비, 높은 열이 날 때, 위경련, 설사, 고혈압증, 알러지성 질병, 화농성 염증, 편도선염, 갑상선 종양, 경부 림프절 결절, 간질 등에 주로 활용되는 혈자리이다. 6. 중완혈, 임맥의 모혈. 중완혈은 양기를 올리는 혈자리로서 위의 모혈이며 구회이고 임맥과 수삼양경의 교회혈로서 대장, 소장, 담, 삼초, 방광, 위장의 대사작용을 좋게 한다. 위궤양, 고혈압, 소화불량, 배앓이, 구토, 식욕부진, 급만성 위염, 위경련, 위하수 등 대부분의 무병과 고해로서 황달, 설사, 이질, 소갈등 입구의 병과 자궁근병 후굴증, 화담장령이 있으므로 담음에 의하여 생긴 여러가지 병에 사용되는 혈자리이다. 중완혈은 손을 따뜻하게 한 다음 문질러 주어도 좋다. 배꼽에서 명치의 중간, 즉 위장의 중간에 있으며 배꼽 중심으로부터 곧바로 사치 위에 있다.
7. 중극혈, 임맥. 여성 전용 혈 자리로서 방광의 모혈이며 임맥 족삼음경의 희혈이다. 중극혈은 인체의 수액이 모이는 방광에 가깝다. 여기에 방광의 기가 모이고 여자의 정기가 모이는 곳이기도 하다. 자궁의 위에 자리 잡고 있으며 중극혈은 배꼽과 치골을 연결하는 선을 5등분하여 치골에서 첫 번째 자리이며 배꼽으로부터 사치 아래, 고골, 치골 결합이 상연에서 5푼 위로부터 1치 위에 있다. 방광의 모혈로서 야뇨증, 요실금, 방광염, 방광신경증 등 방광병과 유정 임포텐스, 대하증, 불임증, 월경 불순, 자궁출혈, 산후 오로 등 생식기병과 분돈증, 산증, 적충, 부종 등에 쓴다. 8. 수도혈, 족양명인경. 중극과 함께 여성 전용 혈 자리로서 인체 내에 물을 다스리는 혈이라고 하여 수도라고 칭한다. 여기서 인체 내에 물을 다스린다는 의미는 이 혈자리가 체내 수액대사와 관련이 깊다는 의미로서 이름처럼 수액이 통하는 길이며 난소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도혈은 부인과 질환을 치료하는 데 기본 혈 자리입니다. 수도혈은 배꼽 직하 3치에서 양쪽으로 2치인 자리이며 배꼽과 치골을 5등분 할 때 치골에서 두 번째 자리에서 젖꼭지 선과 배꼽선의 중간선과 만나는 자리이다. 9. 관원혈, 임맥. 관원혈 자리는 정기가 모이는 자리이며 남성 전용 혈 자리로서 소장의 모혈이다. 치골 결합의 위쪽 아랫부분으로부터 2.5치 위 배꼽 중심으로부터 3치 아래이다. 월경 불순, 불임증, 대하증, 오로, 자궁하수, 유정, 임포텐스, 고환염, 정력감퇴, 산증, 임증, 대장염, 소장염, 설사 등에 쓰며 강장의 중요혈로서 전신쇠약, 이명, 폐결핵, 방광염, 아랫배나 다리가 찬데, 특발성 괴저때, 중풍, 탈항 때에도 사용된다. 남자의 정을 이루는 근본으로 70, 80 된 노인도 회춘을 한다는 혈 자리이다. 기해혈과 관원혈을 함께 다스리면 활력이 솟고 피곤함을 떨칠 수 있으며 남자의 생식력과 발기력이 좋아지는 혈자리이다.
10. 기해혈, 임맥. 관원과 함께 온 몸의 정기가 모이는 곳으로 생명의 원천이 모이는 기의 바다라는 뜻으로 기해라 한다. 배꼽 중심으로부터 1.5치 아래이다. 진기부족, 모든 기병, 대하증, 불임증, 월경불순, 부정자궁출혈, 자궁하수, 동통성 월경곤란증, 음위, 유매증, 빈뇨, 하복통, 헌약, 장염, 탈항, 소화장애, 구토, 소아의 영양실조증, 신경쇠약증, 사지무력증 등에 사용되는 혈자리이다.